야, 재밌다, 재밌다.
아, 이번 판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하자, 해보자.
디스코 팡팡.
즐거요.
사고.
저 땅콩이요.
저 진짜 죄송한데 밥 먹으면서 해도 될까요?
네, 해도 되세요. 네, 밥 먹으면서 하는 대신, 자, 밥 먹으면서 하는 대신 반응 속도가 빠르셔야 됩니다.
땅콩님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샌즈 있어.
문 열어놓은 곳으로.
뭐 스타티가 스타티 스테데도. 자, 자리 봅시다.
과학자 샌즈? 오오오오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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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가드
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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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
와우 와.
샌즈님 봐드릴게요.
같이 갑시다. 저희 형 갑시다. 저희 형.
저희 형군이 어디지?
아, 까비 하나밖에 못 살렸네. 아, 죽었어.
이 누르면 돼.
빨리 보세요.
어디로 가야 돼요?
잠시만, 저희 먼저 알려줄게.
아, 어디서, 아, 거기 아닌데. 아, 거기. 야, 이거 3세트인데, 이거 거의? 인정? 오케이, 이제 다 죽었어요.
바로
<laughs>
굴사, 굴사, 굴사 가줘. 나 밥 먹을 거야. 빨리 굴사 가줘.
빨리 죽여, 죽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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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2장.
914 갈게요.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정전도 했어, 정전도 했어. 이제 밥 먹어도 돼?
아, 이거 저거 해골님이 훔치니까 나 제살리 끊긴다. 네, 살리다가 끊겼어요.
여기 문 열어놓을게요.
아, 여기 있나? 그 버려, 버려, 버려.
뭐야, 핵탄두 방 누구예요? 핵탄두 누구야?
핵방?
레건, 레건. 자.
핵방 누구야?
모르겠어요.
일단 가봐요.
어? 지가 자살했는데요?
아이고. 하고 떨어지.
와, 엄청 빠르다.
이렇게 빨리 끝나버린다고?
콜라도 먹었었는데 어떻게?
샌즈다.
그 구르게 죽었어.
너무 좋았어.
네.
아.
어? 어이구, 나 구륙. 야, 조합 왜 이러냐. 땅콩님?
에?
마이크 있구나. 다행이다.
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minus 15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살려줘.
아이고.
아, 나한테.
I'm not after your looks. I don't have a jealous bone in my body.
아, 그래요?
아니구나 샌즈. 맞네? 나 탱탱거리는데 샌즈야.
일단 둘 나갔어요. <laughs> 뭐야 저것도.
Don't worry, you can't save your skin, but I can.
다른 건 다 안 남은 것 같은데 보이는 분도 몰랐어요.
뭐야 이건. 와, 탱탱볼. 비알베 탱탱볼.
튀어 튀어 튀어. 문 열어줘, 문 열어줘.
My heart just wasn't in it.
아, 깜짝아 씨.
You numbskull. What do you think of my new outfit? It's you.
잠깐만, 수류탄 뭐야? 네. 땅님, 저 템포에서 풀게요.
써보죠.
에? 아, 오케이. 아, 저거 헷갈려 진짜. 뭐야, 게이트 열려있네? 뭐야, 게이트 붙어있네?
왜 그 얘기, 왜 그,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총 쏴봐요.
대기 맞아? 어? 맞아요?
총 안 쏘자, 총.
깜짝아, 야, 이씨.
내가 너무. 저, 맞네, 저 센지 맞네, 저. 아, 봤어? 나 봤어.
하나 봤어, 둘 봤다, 다 봤다.
둘 다 써, 그냥. 둘 다 써. 둘 다 써. 아, 죽었어, 둘 다 써.
아유, 진짜 수류탄.
Free skins.
오이, 미친놈이네 이거. 수류탄 카미카제라니.
볼게요. 와, 잠깐만. Oh, shit. 10명 가까이 잡았네.
아이씨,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아니 뭐 날 죽이는데 한대 있는 이 새끼들아.
피 800.
I really took your breath away.
뭐야, 지상에 둘 있네?
이게 실화냐?
어이구, 이게 맞네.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안녕.
Looks like I finally got some guts.
피 그대로. 둘 잡았어요. Last 하나요. 제발 빨리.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아니 우리가 아니잖아. 에이 에이 그 참네. 에이 그 참네.
오 nice. 어 뭐야 안돼. 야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아직 콜.
아파 아파 아파.
뭐야 뭐가 본 거야? 뭐가 본 거야? 아 앞에 있구나.
What has no skin and doesn't bleed.
너가 본 거라 한다. 오 잠깐만 좀 아픈데? 어라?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 잠깐만 나 진짜 좋겠다. 오 우와 사고방에 하나 들어갔어요 샌즈는.
저 체포 있는데 3명 있거든.
어 저거 잡으면 끝나는데? 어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왠지?
잡아야 돼. 무리해서라도 잡아야 돼.
어 제발.
아 잠깐 나 이러면 나도 못 잡아.
저 뭐야?
님 총 한 번만 쏴봐.
총 쏴봐요.
총 쏴봐요.
어 죽여. 어차피 너 죽을.
I'm not after your looks. I don't have a jealous bone in my body.
하면 여기서 기다려요. 아, 이거 올리면 되는구나.
어 여기! 오! 오! Help me! 어!
아이고. 샌즈 믿고 있었다고.
아, 몰려다닐 걸.
샌즈 믿고 있었다고. 와.
또 사악한 사또.
사악하는 영무지속.
아, 땅콩이.
최고 뉴비요.
아니 나 왜 할배?
아, 다섯 개째. 야, 사고는 그
기모찌 하십니까?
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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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즈. 왜 나냐고!
엘베.
아니 왜 나냐고 씨.
엘베 저기 있어.
엘베 찾아줘 엘베. 같이 가자. 할아버지 왜 이렇게 못생겼어?
저희 그 엘베 B로 내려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디가? 그만 가. 자기? 일로 와.
여기 성곽이 있는데.
아이고 발전을 공격받는다. 애들 지금 어디냐?
잠깐만요. 금방 잡고 올라갈게요.
A 레벨 올라가요.
아니. 아, 그럼 나 그냥 B 레벨 올라갈게요.
A 레벨 다시 올려놨어요.
저랑 같이 올라가서 서포팅 해줘요.
저 지금 발전 공격받아요.
님, 샌즈지.
올라갈게요 그냥. 하늘 올라갑니다 고용으로.
진짜 샌즈.
올라갑니다.
발전기 좀 꺼주세요.
아, 위치
네, 발전기 위치 어디죠?
아, 빨간 색깔.
탄삼이요.
오케이, 신댕방이랑 탄삼.
신댕방 왔어요?
탄삼은 꺼졌네.
네, 댕댕이가 껐네요. 돌아다닐게요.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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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엘베로 내려갑니다. 어딨어요?
체포하면 저희.
샌즈님 위치 어디? 위치 좀.
Don't worry, you can't save your skin, but I can.
샌즈방이에요, 샌즈방.
어휴, 여기 있다. 칠구님, 무이구 앞에.
그리고요?
신댕방 다시 돌아가네.
댕댕 쪽으로 앞에 쭉 가다 보면 있어요. 근데
샌즈 댕댕방.
헬스플라. 805.
사과 간중.
야, 이거 많이 아파.
아, 신대방, 신대방.
나 먼저 가요.
어디 계세요?
잠깐만요. 네, 이쪽에 있네요. 이쪽 그 뭐냐, 그 오른쪽 라인, 고영고 오른쪽 라인 깊숙한 곳에.
I'm gonna make you into a sculpture.
다리 빼요.
저 뺄게요 그냥.
다리 타고 내려와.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나 P210. 개처 맞았다.
1tier라고. 아, 잠깐만, 이거 저희 이거 죽이기 전에 이거 위치 말해주고 죽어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탄산 쪽에 많거든요. 잠깐만요.
맞아요.
이제
그 위치를 말해주시고 죽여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칠구님이 이거 찾아간 거니까.
드디어 2tier다.
맞아요, 저게 마지막이야.
장가줘요. 닫고.
왼쪽 체포 앞에 땅콩 있는 쪽에 사보요.
네, 가세요. 먼저 돼요.
GG.
Nice.
Nice.
예.
출구 괴로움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야, 출구가 처음 할 때
와, 얼마나 먹었어야지. 이 정도 100,
했어, 나 10판이야 이 서버에서.
썬즈조.
Don't worry, skin, but I
왜 나를 칠구야? 뭐냐, 땡기니 나가서.
사군님 빨리 와.
와씨, 너무 뭔데? 그냥 직진해요, 직진. 직진하고 뛰고 나오고 거기서 오른쪽 가면 돼요. 센지님 그렇게 가시면 되고.
사군님 빨리 와.
애들 들어왔어.
많이 한 것 같아 사고.
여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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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달려라. 달려라.
오케이.
달려라.
준비 만들어요.
그 이쪽으로 오세요. 예, 그쪽 쭉 가, 쭉 가, 쭉 가. 테슬라, 테슬라, 테슬라. 테슬라 쪽 가면 돼요.
오, 깜짝이야. Hi. Hi. 너요.
땅콩님 내려가면 돼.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어디가? 어? 땅콩님 뭐야? 문 열어놓으면 돼, 문 열어놓으면 돼, 문 열어놓으면 돼.
빛이 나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나왔어요. 저 불살 맞았어요.
빛이 나요.
제가 열리는 듯.
이쪽에 돌. 저 파라스타일인데? 얘는 괜찮나? 여기 있거든요? 그 가가지고 앞으로 쭉 가면 할대당 나오거든요? 거기서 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되셨고 쟤네들 마지막이라서 그냥 다 모이면 될 것 같... 아, 잠깐만, 3명. 뭐라?
위치 들켰어.
지금 체포 여기 2명, 그 무기고에 2명 있어요. 그 지금 다 어디 계시죠?
저희 삼거리.
저 서버실.
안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컷, 컷, 컷. 시설 좀비 컷.
I'm not after your looks. I don't have a jealous bone in my body. Nothing gets under my skin.
쫓아가, 쫓아가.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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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애들 들어왔어.
목소리 들린다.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나? 야, 새끼 바뀌었어.
야, 걔 잡아. 그냥 잡아. 야, 그냥 잡아.
네, 살리고 칠게요.
한번에 마지막.
끝이야. 쟤네들 잡아 끝이야.
직진 가능한가? 직진 가능한가?
밀게요, 제가.
못 땄어, 못 땄어, 못 땄어. 못 땄어, 못 땄어. 못 땄어. 쟤네만 잡으면 돼, 쟤네만 잡으면 돼.
그 게이트 A에 가드 나갔어요.
오케이. 그 LDP 올라와주세요. 지금 걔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이 마지막.
저 게이트 가고 있어요.
지상에.
내려갔나?
I've got a bone to pick with you.
Good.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이 없다고.
어우야, 큰일 날 뻔했네.
살려주고 싶었는데 총알이 없어.
아니, 만나자마자 가진 거.
What has no skin and doesn't breathe? You in 10 seconds. <laughs> I'm gonna put you in the skeleton.
어서 와용.
아니 근데 샌즈 패드립 치는데 저거 ban해야 하는 거 아님?